바오마리쌤의 동화로 한글 떼기. 꼬마바오는 한글마법사. 쿨쿨 잠자던 강아지 옆에 아와 야가 놓여 있었어요. 살금살금 다가가니 으르렁 멍멍. 그만 잠에서 깨고 말았네요. 저 먼 우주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름다운 지구와 반짝이는 별. 동동 떠다니던 어와 여가 바오와 마리에게 다가왔어요. 꽁꽁 차가운 얼음나라로 왔어요. 모두들 추워서 오들오들 떨고 있는데 펭귄들이 모닥불을 따뜻하게 지펴주었어요. 아, 따뜻해. 모닥불 위에 오와 요도 불을 쬐고 있네요. 우거진 밀림 속을 여행해요. 코끼리가 긴 코로 우를 찾아주었어요. 재간둥이 원숭이는 유를 찾아주었지요. 우와 유를 찾은 바오와 마리는 기뻐서 만세를 불렀어요. 어디선가 달콤한 냄새가 나요. 와, 과자로 만든 집이다. 고소한 비스킷 지붕, 달콤한 사탕나무, 초콜릿 때문에 도넛 연기. 안녕 얘들아. 과자 인형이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으와 이를 선물로 주었답니다. 드디어 글자들을 모두 모았어요. 자음의 글자와 모음의 글자를 합해서 낱말을 만들면 마법을 부릴 수 있단다. 차를 만들려면 치읓과 알을 합치면 되지. 아하, 그렇구나. 자, 이제 마법으로 사람들을 도와줄까?